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만. 어.
오래된 국자.
음, 이것도 느낌 괜찮다.
응.
음, 좀 밝게 해서 이건 이쁘겠다.
거리도 있고. 일부러 그래서 어둡게 찍혔어. 여기를 살려보고 싶었고 끝을.
음,
여긴 밝히면 되니까. 미사가 진행 안 되고 있어서 들어갔다 왔어요.
음,
아무도 없으시더라고.
오,
빛 받을 때라.
디아블로 딱. 그래서 딱 괴물 딱 나오면 디아블로인데.
<laughs> 안에서 담, 담궈갖고 홉을 이제 발효시켜서 안 좋더라고.
양조장이야? 오. 이제 커피 잘 먹고,
왔냐?
아, 난 숙소 가서 좀 짐 좀 풀자고. 눈이 풀린다고. 해가 꺼지는 거에 동시에 눈이 풀린다고. 근데 보니까 영종도랑 월미도랑 있는 저 배 되게 좋다.
응.
안 그러면 삥 돌아와야 되는데 저 좋아.
좋은 것 같아.
어, 가자고. 아, 영종도는 이런 느낌이다 이거야.
와, 저기 되게 좋아 보인다. 저기도 카페다. 더 노벰버.
아, 노벰벌.
우와. 오.
아이씨, 원래 사람은 땅을 밟고 살아야 되는 거야.
맞아.
나 이 층 살아. 아, 나 많이 졸린가 봐. 컷, 컷.
어우, 숙소 왔는데 아주 졸립네. 영종도 ocean view 한번 볼래? 야이씨, 갈매기들아, 한번 울어줘. 한번 울어. 어우, 방이 씨 내가 쓰기엔 너무 예쁘게 생겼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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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잠깐 눈 감아다 떴더니 지금이라고. 약간 이제 초롱초롱해진 눈빛과 목소리, 밝아진 텐션. 배고파가지고 호떡 먹으러, 호떡 먹고 이제 다 모여서 저녁 먹게. 아까 봤던 호떡집 가려고. 왜?
어? 위아래의 이 언밸런스한 패션 보소.
이게 이게 겨울 패션이야.
이거는 분명 이렇게 두꺼운 패딩 이렇게 쫙 입고는 갑자기 여름으로 가.
근데 이렇게 입는 사람 많 좀 있을걸? 이거 이거 느낌 알걸? 이거 이, 알잖아.
맞, 저게 맞아? 저거 아닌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이상해.
뭐 먹을 거라? 백년초, 쑥, 서울호떡, 잡채 호떡도 있다.
오.
크림치즈 호떡도 있다.
짜잔. 뜨거워. 난 좀 식어도 돼. 뜨거워.
아니야, 먹으면
괜찮아? 내 거야.
뭐야?
내 거야. 먹으면 화낼 뻔했어. <laughs> 화낼 뻔했어. 맛있어?
내가 휴지 갖고 올게.
응. 어.
김밥다.
여기 서울호떡, 여긴 빵빵. <laughs>
옥지야 가자, 옥지야.
먹어봐.
건배사. 아, 이런 거 간단하게. 건배사. 빨리 건배사.
종이냐고.
빨리 건배사.
종이냐고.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찍, 이제 찍고 있어.
홍소부부 구독과 좋아요, 섭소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누구 할 거야? 다음, 다음 여기.
저요 저요.
아카홀릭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어휴, 좋구만. 쉽지 않구만. <laughs> 귀여워.
술, 술이든 아카홀릭과 함께라면 술이 잘 들어간다.
아, 확실히 배우가 다르네. 멘트 치는 게 다르네.
일까봐.
왕.
어, 마늘하고 드릴게. 저 해 나올 때 드릴게. 아, 왜 언제 고추랑 갖다, 미리 갖다 드릴게.
절대 그냥 먹지 않지.
진짜 잘 먹, 먹을 줄 아는구나.
저기는요? 그리고 어디 갔더라? 여기 하나 갖다 놨어, 미리.
어, 여기, 여기 있어. 아, 사랑꾼이네. 자기 와이프 챙기는 거 봐. 아, 나는 내가 먹어야지. 혜윤이 많이 줘. 감사합니다. 짠.
제가 두 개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다솔이도 저번에 한번 먹어봐서 어, 먹어봤지.
다리배 진짜 맛있어.
다리배 엄청 맛있어. 그래, 없어서 못 먹지.
음.
씨.
여기 저거도 있고 저거도 있고.
아우, 기가 막혀.
No disgusting. 음.
아, 나 이거 바로 마셔야겠단 말이야.
아, 부산어묵.
모자라면 더 꽂아줄게. 무한리필.
아, 아, 감사합니다.
우와. 뭐라고요?
부산어묵.
모자라면 더 꽂아주시나?
대박, 어머 무한리필이래요.
어.
대박.
근데 대박. 어, 여기 여기 약간 느낌 있다, 확실히.
대박이다.
어.
과연 그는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초장 이빨
한번 초장 이빨 찍어서.
야, 왜 눈치를 봐. 그냥 먹어.
아니, 근데 먹을만해. 맛있어, 회는.
가자, 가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먹어봐. 괜찮다.
비린맛 안 나지?
안 비리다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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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방어인데?
이야. 못 먹는 거면 네가 문제고.
그러면 우럭을 먹여야겠네.
<laughs>
맛있는데?
우럭보다는 광어가 더 낫다.
광어가 고급이긴 하지 더. 원래 생선 자체가.
괜찮지? 괜찮지?
괜찮아?
먹어봐야지.
아, 좀 늦, 좀 늦게 오네.
와! 성공했어.
없어서 못 먹지.
아이, 대장 시키면 되지.
내가 제주도 놀러 갔잖아? 갈치회를 혼자 먹는데 이젠 먹을 것 같아 얘가. <laughs>
야, 이 아가씨 씨. 나 몰래 지느러미 썰 먹는 거 봐라.
야, 지느러미, 야, 쏴라, 지느러미, 예.
야, 나 몰래 우리가 떠들고 있을 때 혼자 몰래 지느러미 먹는다. 야, 여기서 연료는 연료니다. 아, 연료는 연료니야.
야, 지느러미를, 예.
야,
알차게 올리셔서.
저렇게 알뜰살뜰 잘
저거 왜 이게 왜 올려놓은 줄 알아? 이제 나 나한테 들어올 거거든.
아!
나 먹이는 거거든. 우리 우리 오늘 구독자님. Hey, hey, hey. 대박이다. 용석이 용석이 존나 귀여워. <laughs> 용석이 카메라 앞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뭐야, 뭐야, 뭐야.
이모 이러면 우리 다 돌려야 되잖아.
뽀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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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해. 야, 뽀해, 뽀뽀해, 뽀뽀해. 사장님, 사모님도 뽀뽀해. 와!
우리가
나미가! 오케이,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야. 사랑 하나로 그 모든 비난을
영종도 회랑 조개랑 여기는 일반적이지 않아.
회랑 조개랑.
어, 여기 나 여기 미치고 싶다. 예, 여기야, 여기 여기로 와. 여기로 오면 돼. 국물 한번 먹어보자. 응? 육개장보다는 해장국에 가까운데? 우거지 넣고 끓인 맛인데 고사리가 아니라. 이것도 맛이 특이하네. 한비운데
나가서 그렇게 보면 보여.
거기서 커피 먹으면 돼. 아하. 아이고 배불러라. 아니 여기가 기본적으로 view가 다 좋아. 얘 봐봐. 야, 윤술이랑 저 봐봐, 대교. 여기가 주말에 팍 터진대. 자리가 아예 없대. 그러니까 평일 평일 오는 거 추천. 평일은 진짜. 아야, we love you, love you. 아, 화장실 가야 되겠다. 집에 가는 길. 짧은 인천 여행 끝. 피곤하다. 가서 조금 자고 내일 또 일하러 가야 돼서. 바이바이.